다른 직종에 있는 친구들보다 취업은 늦었지만 연봉은 비슷한 것 같아요. 이대병원 앞 목동정문 약국에서 근무하는 김지은입니다. 약국에서 이제 영양 상담을 통해 건강을 선물해드리고 있습니다. 주로 영양 부족으로 인해 나타나는 증상들, 질병에 따른 도움되는 영양소 위주로 상담하고 있습니다. 제가 휴학을 2년 하느라고 친구들보다 취업이 좀 늦었어요. 급식 영양사 하는 친구들을 얘기 들어보면 야근도 많고 체력적으로도 너무 힘들고 그리고 힘든 거에 비해 페이도 적어서 금방 그만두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이제 졸업하면 무슨 일 해야 되나 되게 고민을 많이 하던 중에 취업 설명회를 통해서 그린스토어를 알게 됐어요. 상담 영양사를 알게 됐는데 제 성격과 되게 잘 맞을 것 같아서 입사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다른 직종에 있는 친구들보다 취업은 늦었지만 연봉은 비슷한 것 같아요. 상담 영양사는 1대1 상담을 통해 개인에게 맞춘 식이요법과 필요한 영양소를 알려드리고 전반적인 건강 케어를 해드리기 때문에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제일 좋은 게 야근이 없어서 좋아요. 제 친구들은 항상 야근하거든요. 처음에는 되게 외로울 때가 많았어요. 상담할 때 아니면 말할 사람도 없고 힘든 일 있을 때 같이 이야기할 동료가 없어서 좀 힘들었는데 그거는 이제 약국에서 근무하다가 직원들이랑 친해지고 나면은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저희 약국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선생님이셔서 저희 약국의 얼굴이라고 하시는데요. 얼굴도 예쁘시고 성격도 좋으셔서 저희 약국에 좋은 영향을 끼치고 계십니다.
네, 판매 매출에 대한 부담감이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물론 부담감이 있을 때도 있는데요. 안 되는 날이 있으면 잘 되는 날도 있고 그냥 상담만 받고 돌아가셨다가 다시 돌아오시는 분들도 있어서 좋은 쪽으로 생각하면서 부담감은 점점 줄어드는 것 같아요. 제가 1시부터 2시까지는 점심시간이어서 자리를 비우게 되는데요. 그 시간에도 가시지 않고 기다려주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굉장히 뿌듯하고 그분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해야겠다 생각합니다. 영양사라고 하면 급식 영양사만 많이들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본인의 적성과 맞으면 상담 영양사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